Morning. 짐을 싸야 합니다. 내일 또 출장을 가기 때문에. 아이고, 또 언제 짐 싸. 제가 내일 또 일이 있어가지고 뉴욕 출장을 갑니다. 일주일 동안 출장을 갈 예정이어가지고 짐 싸야 돼요. 막 짐 싸는 거 되게 좋아하는 애들도 있던데요. 저는 이렇게 출장 갈 때마다 짐 싸는 게 너무 일이에요. 너무 귀찮고, 하지만 어쩌겠어. 짐을 싸야지. 아이고, 제가 지난주부터 뉴욕 그 일기예보를 계속 보고 있는데 보니까 서울이랑 비슷하더라고요. 근데 내일부터 이제 서울이 엄청 따뜻해진다는데 뉴욕은 그 정도로 따뜻하진 않고 아직은 좀 일교차가 많이 크더라고요. 가볍게 짐을 싸가고 싶었으나 아우터들도 좀 챙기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티셔츠들을 많이 입을 것 같으니까 우선 티셔츠들은 넣고, 그리고 맨날 입을 데님 팬츠들이랑
가서 쓸 가방이랑 혹시 또 짐이 늘어날 수도 있으니까 에코백도 좀 챙기고.
그리고 항상 저와 요즘 출장을 같이 다니고 있는 이 루비도 잘 챙기고, 속옷이랑 양말도 챙겨줍니다. 저는 해외를 자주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뭐 짐 싸거나 할 때 약간 뭐 꿀팁 같은 거 있냐 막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그런 거 없어요. 사실 예전에 이거 바잉 하면서 출장 갔을 때는 이 브랜드 미팅에 맞춰가지고 그때그때 이제 입을 옷들을 좀 이날은 이 브랜드 미팅이 있으니까 이 브랜드 옷을 입어야지 약간 이런 게 있었는데, 이번에는 또 바잉 출장을 가는 거는 또 아니고 해서 조금은 더 캐주얼하게 싸가도 되지 않을까. 그리고 제가 해외를 갈 때 꼭 여러 개씩 이제 챙기는 게 있는데 선글라스거든요. 사실 한국에서도 선글라스를 엄청 자주 쓰고 해외 나갈 때는 그 룩에 맞춰서 이제 선글라스 액세서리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선글라스를 많이 챙겨요. 그래서 이번에는 Projekt Product와 함께할 예정입니다. 사실 이 Projekt Product는 제가 최근에 또 선물 받아가지고 엄청 잘 쓰고 다녔던 아이템이 있거든요. 바로 짠! 얘입니다. 최근에 제가 데일리로 엄청 많이 쓰고 다녀가지고 되게 많이 물어봐 주셨던 아이템인데, 선글라스나 아이웨어는 자기 이제 얼굴형에 맞는 거를 쓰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제가 정말 많이 써보고 제 얼굴형에 맞는 그 쉐입이 뭔지를 이제는 좀 정말 확실히 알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옆광대가 있는 얼굴이다 보니까 이 가로 길이가 너무 짧지 않고 세로 길이는 또 최대한 짧은 약간 이런 게 저한테 잘 어울리더라고요. 지금 딱 얘가 그런 어떤 이상적인 쉐입이라 그래야 되나? 어울리죠?
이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지금 실내에 있어서 색이 변하진 않는데 변색 렌즈예요. 그래서 좀 자외선을 많이 받으면은 브라운 컬러로 변색이 됩니다. 실내에서는 안경으로 쓰고 밖에서는 좀 어느 정도 자외선을 막아주는 선글라스가 역할을 할 수 있는 아이템. 요거랑 같은 디자인이 얘입니다. 이렇게 좀 톤 다운된 약간 매트한 골드 컬러의 올리브색 다리입니다. 그리고 얘는 자체적으로 좀 초록색 렌즈여가지고 제가 진짜 딱 좋아하는 스타일의 선글라스 쉐입이에요. 사실 저는 선글라스는 매일매일 쓰긴 하지만 사실 그날그날 스타일링에 맞춰서 좀 코디에 따라서 다르게 쓸 수 있잖아요. 저는 이렇게 조금은 힙한 스타일의 아이웨어를 하나 갖고 있으면은 엄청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짠! 얘도 챙겨갈 거예요. 얘는 사실 제가 제니 콘서트 때 이미 써가지고 그때 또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얘는 또 이렇게 굉장히 볼드한 레드 컬러 프레임입니다. 이렇게 제가 선글라스를 진짜 많이 사봤는데 이 정도 테가 볼드하면은 사실 좀 무거운 경우가 많거든요. 얘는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는데 테가 엄청 가벼워요. 컬러 포인트를 이렇게 화끈하게 줄 수 있는 이런 아이템입니다. 얘는 이 아이랑 비슷한데 아까 이 아이는 좀 이렇게 사각 프레임이었다면은 얘는 좀 둥근 프레임이에요. 얘는 조금 더 광택이 있는 골드 컬러, 렌즈 컬러는 블루입니다. 얘도 되게 괜찮지 않아요? 뭔가 좀 더 힙한 느낌? 렌즈 컬러가 사실 너무 깜깜한 것보다는 살짝 이렇게 tinted된 아이템들이 더 데일리로 쓰기는 좋더라고요. 헉, 이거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랑 지금 이거랑 박빙입니다. 뭐가 페퍼유의 최애일 것인가. 이렇게 해서 저는 선글라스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5개 챙겨가 보려고요. 그럼 저는 이만 마저 짐을 좀 싸보겠습니다. 짠! 뉴욕 둘째 날입니다. 사실 어제 도착했는데 어제 너무 이제 피곤하기도 하고 할 일이 많아가지고 비디오를 하나도 못 찍었네. 오늘은 이렇게 쭈루룩 미팅이 있어가지고 나갈 예정이에요. 오늘은 이렇게 입었습니다. 데님 팬츠랑 이 빈티지 티셔츠 입고 이 핑크색 워크 자켓을 입어줬어요. 그리고 오늘의 룩을 완성시켜줄 짜란! 이 Projekt Produkt의 블랙 컬러 프레임 선글라스를 오늘 쓰고 나가려고요. 오늘 이너랑 백팩이 이렇게 블랙 컬러여가지고 이 블랙 컬러 선글라스가 잘 어울릴 것 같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입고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뉴욕 날씨 맑음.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분다. 일단 여기 제가 살았던 집이에요. 작년에 저 위에 꼭대기층 5층이었나? 제가 살았던 데가 저긴데 벌써 1년이나 지났다니. 와, 뉴욕이 벚꽃 맛집이었네. 몰랐네. 야, 바빠서 비디오를 많이 못 찍었네. 자, hand, hand, please, hand. Oh my god, good boy. 이제 저녁 미팅을 가고 있습니다. 아, 오늘 날씨는 쨍한데 너무 추워가지고 서울 지금 따뜻하다는데 여기 완전 겨울이에요 지금. 초겨울 날씨? 아, 콧물이 너무 나요. 여기? 여긴 것 같은데? 미팅 전에 너무 피곤해서. 짠! 오늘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어제 브이로그를 거의 하나도 못 찍은 거 있죠. 너무 바쁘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출근 룩은 찍어줘야지. 오늘은 이렇게 에퍼처 바지랑 프라다 슈즈랑 보디 가디건이랑 이 빈티지 생로랑 셀린인가? 디올이네. 디올 그 넥타이를 했습니다. 이거 되게 예쁜데 그쵸? 아, 그리고 가방은 스탠드윌. 그리고 오늘도 저희 룩을 완성해줄 Projekt Produkt 선글라스. 오늘은 룩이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 브라운 렌즈 올리브 컬러 선글라스를 쓰고 나가려고요. 다녀오겠습니다. 오늘도 뉴욕은 날씨는 맑음. 날씨가 맑은데 사실 지금 거의 초겨울입니다. 오늘도 너무 추워요. 머드컵 샀습니다. 뭘 먹지? 어, 추워. 아이고 아이고, 런치를 먹어야겠다. Hey, yeah, can I go with like one egg tacos and hot mud drip coffee?
Are you still waiting for someone?
No, I'm just myself.
Just one?
Just by myself.
Oh, sure.
Yeah.
Do you want any milk and sugar in the coffee?
Just black is fine.
Absolutely.
Thank you so much.
Absolutely.
여기는 이 소금통이 너무 귀여워. 그치? 좀 이렇게 조그만 소금통이 있어. 상당히 heavy한 게 나왔네. 다 먹을 수 있겠지?
Yeah, well, I did that. The outfit that she had on, the vintage Galliano with the black top, unbelievable. It was so cool.
짠, 귀여워. I love New York. 힘들다. 짠, 오늘 저녁은 더블 치킨 플리즈라는 곳에 갑니다. 네. 짜란, 짠. 어울릴 만한 거로 골라왔는데 좋아할란가? <laughs> 어? 짠. 어울리는데? 예뻐, 예뻐. <laughs>
내 코에 이거 맞는 썬글라스 진짜 많이 없는데 대박.
아, 그래? 근데 예쁜데? <laughs> 와.
칵테일이랑 같이 나와야 되는데, 그쵸?
그니까. 근데 진짜 버섯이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진짜.
Top with the lime bitter that we make in house.
짠, 오늘은 이렇게 나갑니다. 모처럼 잘 잤어요. 진짜 한 요 이틀 동안 합쳐서 한 6시간 잤나? 뭔가 할 것도 너무 많고 시차 적응 안 돼가지고 못 자고 있었는데 오늘은 아주 한 8시간 정도 잤습니다. 좀 아주 개운한 상태. 오늘은 이벤트가 있는 날이어가지고 좀 formal하게 입어봤어요. 이렇게 던스트 가죽 자켓이랑 안에는 더바넷 셔츠 입고 이렇게 벨트에 이 로퍼까지 신었습니다. 이 수건이 너무 거슬리네. 아니, 이 수건이 방이 너무 건조해가지고 제가 어제 이렇게 널고 잤거든요. 근데 좀 바짝 말라 있습니다. 저 너무 건조해요, 방이. 오늘 daily look의 완성은 짠! Projekt Produkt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 아이로 껴봤습니다. 오늘 그리고 앞머리도 살짝 까봤는데 약간 지적인 이미지, 약간 여기 뉴욕에서 Financial District에 있을 것 같은 이미지로 해봤는데 어때요? 그런 느낌 나나? 그러면은 오늘도 이렇게 다녀오겠습니다. 이 카페트 진짜 아무리 봐도 너무 촌스러운 것 같아. 피클 가이즈 너무 귀여워. 맛있는 피클을 팔 것 같아.
오늘도 날씨가 쌀쌀하네. 귀여워. 이거 맞아? 크기 이거 맞아? <laughs> 미쳤다. 비가 너무 온다. 어제보다 좀 덜 춥긴 한데 오늘은 또 봄을 재촉하는, 여름을 재촉하는 이야 이게 뭐야? 어쨌든 비가 옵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사람들 우산 잘 안 쓰고 다니네. 저는 우산 들고 와가지고 뭔가 좀 건강한 게 먹고 싶어가지고 미팅하기 전에 요거트를 좀 먹고 가려고요. 슈바니 카페. 네, 사왔는데 지금 여기 내부가 다 공사 중이어가지고 안에서 먹을 수가 없네. 비 오는데 이거 어떻게 먹어? 아, 참나와. 너무 맛있어. 근데 이게 이만큼이 거의 2만 원이에요. 좀 오반 것 같긴 해. 짠! 샌드리앙을 하나 샀는데요. 샌드리앙 가서 입어볼까요 찍다가 하나를 사왔습니다. 니트를 하나 샀거든요. 짜잔, 귀엽죠? 스트라이프 피케 니트가 너무 예뻐가지고 샀습니다. 이 gray랑 yellow, blue, green 이 컬러 조합이 너무 내 스타일이에요. 얘는 사이즈는 제가 X-large 할까 하다가 의외로 large도 충분히 커가지고 large를 했는데 맞나? 네, 예쁘죠? 사랑, 오늘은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이 안에 샌드리앙 그 니트 새로 산 거 입고, 얘는 빈티지 그 생로랑 자켓이에요. 밑에는 디키즈 팬츠를 입고 프라다 로퍼를 신고 이렇게 해서 다녀오겠습니다. 네, 마지막 미팅을 하러 왔습니다. 날씨가 엄청 좋네. 대박. 와. 아, 귀여워. 안녕. 피카츄 아니야, 피카츄? 음?
집이다. Home sweet home. 제가 요즘 맨날 먹는 조합이 있는데요. 캐벤 요구르트 사과에 올리브유를 뿌려 먹는 겁니다. 한 스푼 정도 아침에 먹으라고 하는데 저는 한 스푼으로는 부족해서 이렇게 콸콸콸콸 이렇게 짠. 이거 진짜 맛있단 말이야. 이렇게 마시면은. 짠! Projekt Produkt에 왔습니다. 와, 헐, 여기 무슨 갤러리야. 이 건물이 되게 멋있다. 2층도 있구나. 하나하나 좀 둘러보도록 할게요. 나 그때 이거 써봤는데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그래, 이거 이 색깔이랑 이 shape이 너무 예뻐. 이거 예쁘지? 이건 사야 될 것 같아. 이런 것도 어울리고 싶은데 이건 어때? 완전 못해. 그래? 또 못해 또 써보고 싶네. 이거 예쁘다. 뭔가? 이거는 조금 택시기사 같나? 이런 보잉 shape. 얘는 진짜 엄청 가볍고, 여기 안경이 잘 어울리네. 저는 약간 실버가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계속 실버를 하나 사고 싶어서 계속 보고 있는데 지금까지 써본 실버 중에는 얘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기도? 뭔가 이 다리의 디자인이 엄청 artistic한데? 그쵸? 여기 진짜 완전 안경 갤러리처럼 전시가 되어 있어요. 같은 모델이라도 컬러별로 shape별로 다 다른 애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골라서 보는 재미가 완전 있는데요. 2층도 있는데 위층 올라가 볼까? 아, 쿠키 영상에 넣어야겠다 이거.
우와.
짠! 여기 2층입니다.
2층도 뭔가 또 하나의 갤러리가 펼쳐지고 있어요. 여기 이렇게. 와. 이런 게 제가 평소에 좀 도전해보고 싶던 스타일이에요. 약간 futuristic하고 뭔가 사이버 세계에서 온 것 같은 이런 느낌? 근데 저는 이제 안 어울릴 걸 알지만 한번 써보겠습니다. 헉, 뭐 그렇게 안 어울리진 않는데? 아닌가?
약간 그 외계인 같아요.
그 이모티콘 그거 같아. 그 외계인 이모티콘. 어? 의외로 얘도 괜찮네. 뭔가 페스티벌 같은 거 갈 때, 코첼라 갈 때, 내년 코첼라를 위해서 이런 거 하나 있었으면 좋겠는데? 근데 저는 진짜 요즘은 선글라스랑 안경은 그냥 필요해서 뭐 정말 햇빛이 강해서 쓰는 아이템이라기보다는 주얼리나 시계 이런 다른 액세서리처럼 그때그때 자기 스타일에 맞춰서 바꿔서 끼는 스타일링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 얼굴에 어울리는 shape을 다양하게 갖고 있을수록 좋은 것 같아. 안녕. 너무 귀여워. 아, 힐링 그 자체야 지금. Projekt Produkt에 오시면 이렇게 식사하는 고양이들 옆에서 선글라스 써볼 수 있습니다. 진짜 힐링이야. 어디가? 다 먹었어? 너무 귀엽다. 아니 그나저나 나 여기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어떡하냐? 너가 좀 골라줘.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짠! 제 new 선글라스 어때요? 제가 아까 그 예쁘다 그랬던 이 브라운 컬러 프레임인데 좀 더 클래식한 shape의 선글라스 있어가지고 얘를 하나 더 사가지고 지금 나왔습니다. 지금 뉴욕 갔다 와서 제가 제일 먹고 싶었던 성천 막국수를 먹으러 가고 있어요. 여기 Projekt Produkt flagship store 근처여가지고 아주 루트가 딱이야. 성천 막국수 맛있겠다. 짠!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너무 먹고 싶었어. 응?
양념장에 쌈스가 들어갔나요?
음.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요. 보니까 한 11시쯤에 밥을 먹는 것 같아요. 11시에서 11시 반 사이에 그때 오시면은 고양이 가족들을 만날 수 있어요. <laughs>